달걀 삶기 1번. 달걀을 한 판을 사봤습니다. 오늘은 요거 달걀을 다양하게 삶는 방법, 혹은 이제 익히는 방법, 다양해요. 뭐 30개인데 30가지가 있다는 얘기는 아니고 혹시 이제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넉넉하게 이제 30개를 준비했고, 요 달걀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로 한번 달걀을 익혀볼게요. 사실 예전에 책에서 한번 그런 내용을 쓴 적이 있었어요. 달걀을 삶는 방법. 3분, 6분, 9분, 12분. 3, 6, 9, 12. 이거 분입니다. 분. 네. 기준은 물이 끓고 나서부터의 시간이에요. 자, 물이 끓습니다. 끓으면 넣고 3분, 끓으면 넣고 6분, 9분, 12분 이렇게 익히는 방법인데, 3분 삶았을 때는 노른자는 거의 익지 않은 상태, 흰자만 굳어서 노른자는 액체 상태. 까기가 굉장히 어렵죠, 달걀 껍질을. 자, 6분은 이것이 반숙이죠. 6분이 반숙. 촉촉한 노른자랑 잘 부드럽게 익은 흰자. 자, 9분은 6분 것보다 노른자는 조금 더 찐득하게 익어 있고 흰자도 부드럽지만 잘 익어 있는 상태. 자, 12분은 흔히 얘기하는 그 완숙입니다. 완숙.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3, 6, 9, 10이라는 숫자를 말씀드렸었고, 사실 굉장히 요 3, 6, 9, 12 요 시간 안에 예를 들어서 4분 30초, 5분 30초, 7분, 8분 이런 식의 30초, 1분 이런 이제 가열 시간의 차이를 둬서 조금씩의 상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3, 6, 9, 12라는 숫자를 기억하시고 그걸 기준으로 본인이 원하시는 익힘의 정도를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12분 이상 가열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달걀은 흔히 보시면은 냉면집 같은 데 가서 지금 달걀을 보시면 이제 노른자 주변이 이렇게 검게 변한 삶은 달걀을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달걀이라는 것은 일단 날달걀이 가열이 계속 지속되면, 가열을 계속 하게 되면 일단 흰자에 유황 성분이 있습니다. 흰자의 유황 성분이 계속되는 가열로 인해서 유화수소로 바뀝니다. 유화수소. 그 유화수소가 이제 발생을 하면 그 노른자에 있는 그 철분 성분과 결합을 해서 색이 검게 변합니다. 검해지고 약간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통 그 노른자가 검게 변한 경우에는 뭐 12분을 혹은 잘 삶았다고 하더라도 식히지 않고 뜨거운 상태로 계속 둬서 그 여열이 그런 변화를 일으킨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니까 대량으로 계란을 삶았을 경우에는 빨리 식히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원리를 알아두시면 왜 그렇게 됐나 이거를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우선은 오늘 하는 경우는 달걀을 전부 다 상온의 온도에 지금 1시간 이상 놓아둬서 냉장 상태가 아닙니다. 차가운 상태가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제 뜨거운 물에 바로 집어넣기 때문에 찬 달걀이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면 균열이 생기고 깨질 수가 있습니다. 깨지게 되면 온전하게 삶아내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기준은 일단 달걀은 모두 상온의 온도에 놓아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상온에 달걀을 놓아둔다. 도대체 몇 분 정도를 놔야지 상온으로 돌아오냐? 뭐 계절에 따라 틀리겠고 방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1시간을 두고 이거 만져봤을 때 차가운 상태가 아님을 확실하게 확인을 합니다. 일단은 넣어두고 잠깐 놔둬야 되는 그 온천 달걀이라는 걸 먼저 해볼게요. 이 온천 달걀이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왜 온천이라는 말이 붙었냐면 예전에 이제 온천 지역에서 달걀을 이제 그 온천의 뜨거운 물에 넣어 놓았더니 자, 요런 상태가 되더라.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었다는 얘기가 지배적입니다. 자, 온천 달걀이라는 것은 노른자의 상태를 여러 형태로 익힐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노른자는 젤리 형태로 굳어 있고 흰자는 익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65도씨에서 69도 요 사이에서 25분 정도 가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온도를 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온도를 유지한 상태로 지속적인 가열을 25분 이상, 20분 정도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 온도계를 꽂고 온도를 이렇게 확인하는 좀 번거로움이 있죠. 그렇지만 요즘에는 그냥 온도 조절이 가능한 스티머가 있어서 거기다가 온도 조절, 시간 설정을 해놓으면 금방 완성이 됩니다. 온도계를 꽂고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거의 뭐 실패할 확률은 없어요. 그 방법은 일단 온도와 시간은 기억을 해두시고, 만약에 온도계가 없을 경우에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그것을 이제 소개해드리는 편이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온천 달걀을 만들게요. 자, 여기 지금 물 800ml가 있습니다. 물 800ml. 물 800ml를 끓입니다. 800ml입니다. 알기 쉽게. 자, 온천 달걀은 3개를 삶아볼게요. 물이 이제 끓어오르죠? 자, 이렇게 끓고 있으면 여기에 200ml 정도의 물을 붓습니다. 자, 불을 끄고, 자, 온도를 사실 재면은 타이밍이 좀 떨어지겠지만 지금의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약 83도 정도 됩니다. 83도 정도 되는 끓는 물에 200ml 정도의 물을 부어서, 찬물을 부어서 온도를 떨구트린 다음에 달걀을 넣어줘요. 달걀을 떨구트리면 바닥과 닿으면서 균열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국자로 살짝 떨구트려 준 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을 닫고 20분 그대로 놓아둘게요. 요 지금 가열된 요 지금 여기가 뜨겁잖아요. 요 열이 있기 때문에 옮겨 놓겠습니다. 20분 후에 상태를 확인할게요. 기다리는 동안 반숙 계란, 반숙 달걀, 반숙 반만 익힌 달걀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요리집에 가면 잘 삶은 반숙 계란을 그냥 노른자 위에 간장만 톡 떨구트려서 식전 음식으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명물 요리로 인정받은 요리집이 있었어요. 이런 형태로 한번 삶아볼게요. 반숙 계란을 두 가지 형태로 하겠습니다. 하나는 5분을 삶고 하나는 7분을 삶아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간장만 살짝 떨어뜨려서 먹을 수 있는 5분 반숙 계란, 그 다음에 장이죠. 간장에 절이는 반숙 계란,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반숙 계란 하나는 5분을 삶고 하나는 7분을 삶을게요. 주의하셔야 될 게, 계란이 또 양이 대량으로 들어가게 되면 물의 온도도 빨리 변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의 양과 계란을 집어넣는 개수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은 요만큼 되는데 달걀을 이만큼 집어넣는다거나 그렇게 되면 데이터가 틀려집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물과 달걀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음 것을 준비하고, 이런 경우가 생겨서 30개를 산 겁니다. 집어넣을게요. 너무 격렬하게 끓으면 달걀이 얌전하게 넣는다고 하더라도 깨지니까. 자, 노른자는 69도부터 익습니다. 69도. 69도에서부터 응고되고 익기 시작하고, 흰자는 71도, 70도, 71도에서 굳기 시작합니다. 그 성질을 이용한 게 바로 온천 계란이고, 사실 단백질의 응고 온도만 생각하시면 80도 이상 정도의 온도에서 익히시면 계란은 익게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100도가 돼야 된다, 뭐 아닙니다. 계란을 삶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니까, 우선은 이제 온도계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끓는 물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겠죠. 자, 5분짜리. 자, 반숙 달걀은 굉장히 까기가 곤란해요. 왜냐면은 속 부분이 완전히 굳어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까기가 되게 어렵죠. 그래서 자, 여기 찬물에 코, 자, 여기 뚱뚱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은 가볍게 두드려서 균열을 내요. 어차피 까야 되니까 균열을 통해서 물이 얇은 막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면 훌러덩 훌러덩 잘 벗겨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균열을 놓고 식혀주시는 거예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지만 이게 편한 것 같아요. 나는 식힐 때 균열을 넣어놓고 그 물기가 안으로 들어가게끔. 8분 30.
달걀은 확실하게 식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슬슬 시간이 됐으니 뚱뚱한데 그냥 수돗물에 찬물에 담가놨다고 절대 빨리 식지 않아요. 이 달걀이 지금 여열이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열이 있기 때문에. 자, 5분, 7분 완전히 식으면 껍질을 까보도록 할게요. 물이 끓었으니 완숙으로 하나 삶아 보겠습니다. 완숙은 아까 깬 달걀도 있으니까 두 개만 삶을게요. 달걀을 삶을 때 딱 잘랐을 때 노른자가 정중앙에 오게끔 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이걸 5분 정도 돌려주라고 하는데 너무 힘들죠. 사실 이렇게 뜨거운 물에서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80도 정도 되는 물에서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려주는 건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뜨거운 물에서는 하나는 완숙으로, 하나는 오버쿡 시킬게요. 온천달걀용 달걀이 일단 시간이 됐습니다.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식힐게요. 완전히 식혀야 됩니다. 완전히 식혀서 덜 식은 상태에서 까면은 흰자가 주변에 이렇게 들러붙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완전히 식힌 다음에 까볼게요. 12분 지난 달걀. 요거 잘 익었으니까. 달걀을 깔 때는 처음에 그 얇은 막, 얇은 막만 잘 처음에 첫 단추만 잘 뜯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수월합니다. 그 눌러붙어 있는 게 참 곤욕이에요. 그죠? 나머지 하나 남은 요거는 15분을 삶아 보겠습니다. 오버쿡을 시켜. 자, 이 오버쿡을 시키면서 식히지도 않을게요. 식히지도 않고 여열로 그냥 방치를 해버리는. 더 삶아도 좋은데 그냥 15분 이상 삶아서 방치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5분 삶은 달걀, 7분 삶은 달걀. 이렇게 하나 외롭게 있는 게 12분, 여기 물에 담겨지지 않은 게 15분 이상 방치되어 있는. 자, 요게 온천 달걀.
자, 전부 다 식으면 동시에 다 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만드는 건 냄비 우동에 달걀말이 같은 것이 있습니다. 달걀말이 같은. 그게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달걀을 말아서 하는 게 아니라 끓는 물에 달걀을 풀어 넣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달걀을 깨서 달걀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달걀을 풀어줍니다. 달걀 끈을 확실하게 풀어서 없앤 다음에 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끊어줍니다. 물이 끓는 상태가 되면은 소금을 넣어줍니다. 다시마 소금. 소금은 자 1% 정도 넣을게요. 물량의 1% 정도. 다시마 소금을 넣은 이유는 뭐 맛이 좋아지라고 넣는 게 아니라 잘 녹아서 빨리 녹잖아요. 빨리 녹으니까. 자, 요것은 자, 원리는 수란과 비슷합니다. 물의 온도가 너무 높으면 바로 다 익어버리니까 75도에서 80도 정도의 물을 라고 생각하시고, 온도는 자, 물이 너무 온도가 높은 것 같으면 찬물을 조금 부어서 떨어뜨리세요. 자, 이거 어떻게 넣느냐? 자, 갈게요. 자, 풀어놓은 달걀을 올립니다. 자, 김발에다가 거즈를 해놓고 이렇게 구멍 국자를 사용해서 뜹니다. 달걀국 같은 느낌이죠? 자, 달걀이 반숙인 상태일 때 빨리 건져서 층을 쌓아줍니다. 자, 이렇게 모아진 달걀을 보여요? 자, 이렇게 모아줘요. 모아줍니다. 거즈로 동그랗게 말아줘요. 동그랗게. 자, 이렇게 모양을 잡고 김발로 다시 한번 모양을 잡아줘요. 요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식히면 어떻게 되는지 더 잘라볼게요.
바나나.
계란말이 같은 느낌.
아, 그거 간 안 돼 있죠.
어? 약간 소금 간이 들어가 있.
이렇게 나와요? 나올 때?
아니,
바나나 조각처럼?
큰 조각으로 잘라가지고 넣지, 냄비에.
두껍게? 어? 맛은 괜찮네.
밤이 늦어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랫동안 찍어서. 달걀을 내일 다시 찍겠습니다.
뭐 아니 그런 것까지.
<laughs>